자, 오늘 먹술단 오프닝 장소야. 내가 너희들을 위해서 아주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으니까 오늘도 화이팅 해보자고. 화이팅!
아, 여기 어디야?
뭐야? 여기 무슨 뭐 산림원이야, 뭐야?
이게 뭐야?
여기 왜 우두커니 우리 왜 앉혀놓은 거예요?
어.
돈도 벌고 먹기도 한다 이래가지고 어, 취지가 좋아서 왔는데 왜 아무도 없는 거야?
어, 너무 좋을 것 같아가지고
왜 우리밖에 없는 거야?
아이고.
안녕하세요.
아이고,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저 처음 뵙겠습니다.
아이고.
어머, 어머, 어머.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올해는 첫 경험인 것 같네. 올해는. 그냥 먹는 게 맛있다.
저 맘에 안 들죠?
아, 이게 준현 오빠가 오늘 일정 때문에 올 수가 없어서 오빠 대신 일석이조로 저희가 둘이 왔습니다, 오늘.
네. 아. 너무 든든하다.
너무 좋아요.
기루 랄랄 랄루.
우린 백다 백다.
아, 백다.
백다,
백다 랄루. 백다 랄루.
백다 랄루.
네. 또 준현 오빠가 한 가지를 더 선물을 해주신 게 여기가 사실은 홍대에서 요즘 되게 핫한 사주와 타로를 함께 보는 카페예요.
어. 네. 아, 사주 카페.
네.
아, 타로 카페. 야, 근데 이런 데 처음 와봐요, 이런.
네.
네.
저도 이런 데
타로 카페?
좀 있으면 이제 신년이잖아요. 그래서 지금이 딱 신년 운세 볼 타이밍이기도 해서 신년 운세를 봐드리는 그런 선물을 또 저희가 준비했습니다.
네네. 아. 오. 네.
진짜요?
네.
진짜 물어봐도 돼요, 이것저것?
어, 네, 뭐 물어보세요. 근데 랄랄 씨는 점을 보시잖아요.
아니, 아니.
아, 눈도 하시잖아요.
아니, 그거는 언급 불가예요. 무당 때려쳤습니다.
그러면은 아마 이 자리가 선생님 자리인 것 같으니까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네.
좋아요.
나와주세요.
어머.
어, 어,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제가 사실 사주 보는 게 처음이에요.
네.
저는 사주를 아예 안 보러 다녀요.
우와.
근데 덱스 오빠는 사주 보고 타로 보는 게 안 어울리긴 해요. 내 운명 따위 이런 거.
어, 맞아, 맞아. 어. 아, 그런 건 필요 없어. 어, 내 인생은 내가 개척한다. 어.
그런 스타일이어가지고.
그래도 오늘 최대한 그 역술하게 좀 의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아, 네, 좋습니다.
예.
근데 사실은 알고 보면은 사주라는 것은 예, 통계학에 가깝다.
그렇죠, 그렇죠. 데이터, 빅데이터에.
그렇죠. 정확하게 분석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 멋있어.
어, 궁금하다.
궁금해.
궁금해.
그러면 이제 사주를 볼 때는요, 생년월일시가 필요합니다.
네네.
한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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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저는 구십오 년 유월 구일.
어, 어떡해. 뭐야, 떨려. 어떡해. 헐.
가감 없이 말씀을 드리자면, 가감 없이 말씀을 드리자면 가장 제가 원했던 시간대긴 했어요.
네네. 네네. 어, 어, 그래요?
어?
어, 뭐야.
왜냐하면 삼십 분만 일찍 태어났어도 업적들이라고 할까요?
어,
그런 게 있을 수가 없어요. 지금의 덱스님이 존재할 수가 없습니다.
아, 그래요?
그래서 한마디로 자기 컨트롤이 잘 돼야만 하는 사주고, 그리고 주변 사람들이 덱스님 중심으로 이루어져야 됩니다.
어. 어. 어, 아, 제가 원하는 대로.
원하는 대로. 그렇죠.
그거 가스라이팅 아닌가요?
아. <laughs> 아,
자기 원하는 대로 그거, 그거
아, 그치.
맞아.
소시오패스들이 하는 거 아니에요?
이기적이지, 이기적이지.
그냥 조금 풀어서 똥꼬집으로 해주세요, 그냥.
네. <laughs>
아, 아야.
그 똥이라고 하면 안 되나요?
그치.
여기까지만 들으면은 이기적인 사람처럼 들릴 수는 있어요.
어.
사람을 잘 안다에 있습니다.
오,
어, 파악을
아.
맞아요, 맞아요.
잘하시니까.
네.
아는 것에 그치지 않고 처세하는 것에 천재성이 보인다고.
오, 천재.
아, 처세술, 처세술에 능통하다.
처세하는 거에.
그렇죠.
와.
오.
그래서 이 사주를 정의하자면은 종관격 사주라고 합니다.
종관격, 관종이라는 건가요?
관종격.
관종.
그러니까.
<laughs> 관종이야, 이런 거 아니에요?
관,
관종격.
관종격.
종관격이라는 것은요, 따를 종자를 쓰고 그리고 관은 이제 벼슬관자를 씁니다.
어.
벼슬관자라는 건 이제 자기 통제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좀 부와 명예를 쫓아가는 사주가 아니라 주변 사람들이 부와 명예를 갖다 주는 사주.
아. 어, 갖다 준다.
그게 더 좋네.
오.
그렇죠.
내가 이 사람들을 조종해서 부와 명예를 흑마법사, 흑마법사.
<laughs> 그렇게 말하면 내가 굉장히 나빠 보이는데.
흑마법사.
아, 그래도 그게 그 사람의 복인 거잖아요. 인복. 엄청 큰 복인 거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어, 어, 그래요? 어, 뭐야. 사실 오늘 중요한 거는 이제 저희가 내년 신년 운세를 보는 게
맞아.
네.
더
맞아.
네.
중요해서 내년에 어떻게 할 것인지
맞아.
아, 어.
그거를 좀 알고 싶습니다.
내년에 덱스님은 잡음이 좀 우려가 돼요. 잡음이 좀 우려가 돼요.
잡, 잡음?
어?
네.
어떤?
하반기 때
어떤?
어떤 잡?
특히 관이 움직였는데요. 관이라는 것은 뭐냐면 회사, 구설, 어떤 걱정, 근심 등을 얘기를 합니다.
관? 음.
아하, 다행이네.
근데 덱스님은 가만히 계세요. 근데 주변 사람들이 움직여서 그거를 통제를 합니다.
아,
그래서 이 문제가 잡음이 해결이 되는 형상이란 말이에요.
아.
그래서 사실은 이제 덱스님께서 크게 고려하지 않아도 될 만한 잡음이지만
어,
아.
일이 변화가 생기면서 너무나 잘 되다 보니까 거기서 발생하는 잡음이 있구나.
네.
제가 그렇게 판단을 했습니다.
아, 아, 어,
네.
새로운 거에 이제 또 도전을 하게 되면은 그렇게 이제 따라오잖아요.
네.
그치.
어,
근데 그거를 이제 감당할 수 있고 잘 해낸다는 거지.
그치. 어, 그래서 멋있는 사람이라.
아.
아, 덱스 씨 아주 총명하시네, 또.
<laughs>
<laughs> 저는 일단 여기까지, 예, 하도록 하겠습니다.
와.
감사합니다.
오.
어, 비주얼이,
어머! 너무 큰 향긋한 향이 나요.
이야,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네, 먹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알겠습니다.
이거 뭐부터 먹어야 되나?
연어?
뭐부터 먹어야 되지? 그럼
연어부터 먹을까?
어,
제일 기본?
아무래도, 네.
그렇죠, 그렇죠.
연어부터 다 같이 먹어볼까요, 그러면?
네, 다 같이.
어, 담백한 것부터.
좋아요.
본연의 맛으로 한번 플레인으로 가보겠습니다.
네.
어, 어. 음. 어, 어.
음.
음!
음. 와, 이거 어떻게 먹어야 되는 거야, 이거?
음.
음.
너무 맛있는데, 이거?
음.
이거 뭐지?
음.
소스를 떠먹어봐야겠다.
음.
음. 음.
아, 이거 트러플 소스인가? 이거 너무 맛있는데요?
이거 트러플 마요네, 트러플 마요.
음.
트러플 마요.
음.
같이 먹는데 너무 맛있는데요?
아니, 이거 미, 이, 이, 이거 맛있다.
너무 맛있다.
연어 자체가 너무 두툼한데 숙성이 잘 되니까 되게 말캉말캉 또 계속 씹히고 너무 맛있어요, 진짜 이거.
음.
어, 어, 식감이
식감이 진짜 좋은 것 같아.
음.
응.
너무 좋아요. 음.
저는 신의 한 수가 이 안에 들어있는 새우튀김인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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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어 향을 마지막에 싹 잡아주면서 새우튀김이 식감도 바삭바삭하고.
어, 뜯어진다, 뜯어진다, 뜯어진다.
우와.
어, 어, 진짜 얼굴보다 큰데?
어, 와, 이게 그림이 아니라니.
얼굴보다 커. 이거 가려지.
그러면 일단 썰어볼까요?
썰어봅시다, 썰어봅시다.
네, 제가 한번.
Let me tell you. You my little boo thing. So I'll give a hoot what you do say, girl. I know you a little too tame. I be shooting that shot like two K, girl. I know. Tell 'em I'm, you find a little something too fresh, I know.
어, 나 이 부먹 너무 좋아.
Tell 'em I'm, tell 'em I'm.
우와.
와, 방금 뭐 돈가스 먹는데 옆에 국수 먹는 소리 나가지고.
우와.
오, 깜짝 놀랐네.
아.
와, 음. 와, 일단 이 소스가 약간 우리나라 감성이 아닌 것 같아요, 왠지.
음.
그죠?
음, 약간
과일의 그 당도가 느껴지는 엄청 무슨
음.
맞아.
청 같은 느낌? 약
깔끔하고 뻔한 그 소스 맛이 아니어서 이걸 어떻게 설명해야 될지
맞아요.
아.
모르겠는데 맛있다.
음, 음.
보통 부먹했는데 돈가스가 이렇게 바삭거리기 쉽지 않거든요.
음, 음.
맞아요.
바삭한데 속은 또 촉촉하고 부드러워.
음.
아.
어떻게 이럴 수 있죠?
야. 음.
딱 나왔을 때 봤을 때는 뭔가
근데 이게 사실 돈가스도 그 부위가 중요한데 이 되게 부드러운 부위인 것 같아요. 이 돈마호크 자체가.
음.
음, 음. 음. 음.
마제소바를 이제 한번 먹어볼 건데,
네. 어.
어, 진짜 안에가 칼국수면이구나.
와!
아, 전 칼국수면이 너무 좋아요.
그러니까 이것도 딱 한국식 마제소바네요. 원래 마제가 메밀이라는 건데 이걸 한국식으로, 예.
음. 아, 그래요?
음. 어, 꾸덕한 거 봐.
음. 음.
음.
와.
이게 베이스가 된장이니까 되게 신기한 것 같아요, 맛이.
음.
아, 확 매콤하니까 안 느끼하고
음.
하나도 안 느끼하다.
확실히 또 깔끔하니까 좋은 것 같아요.
원조 마제소바에는 두반장이 들어가거든요. 근데 그거를 이제 한국의 된장으로 대체를 했는데, 그래서 뭔가 구수하면서도 담백하고 또 계란이 들어갔으니까 고소까지 하면서 구수, 고소, 담백이 다 느껴지는 것 같아요.
아.
음.
아, 저는 이 마제소바로 오늘 먹매치 도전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
네.
어떡해요, 어떡해요?
뭔가 조금만 더 임팩트가 있으면
어.
맞아.
더 더 좋을 것 같다 생각을 했는데 여기서 이제 마요네즈를 좀 더 넣고 아, 일단은 그 약간 크림 파스타 정도는 좀 꾸덕꾸덕하게, 그리고 그 위에다가 흘러내리듯이.
네. 네.
그 위에다 다시마 식초를 조금 넣어봐봐요.
어?
오!
먹매치 도전하겠습니다.
도전! 도전!
이게 어떤 걸 섞으신 거죠?
느껴보세요.
네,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갔다. 갔어, 이미 떠났어, 내 손을. 내 손을 떠났어. 어, 쭉쭉 끌어당기다. 더, 어,
많이 드신다. 와, 사장님 제일 맛있게 드시네.
마주하니까.
어, 왜요, 왜, 왜, 왜요, 왜, 왜?
어, 어, 어. 뱉으시나요?
아, 잠깐만. 자, 하나, 둘, 셋.
실패.
와! 어, 왜, 왜? 아, 뺏기는 거지?
아, 처음엔 되게 부드럽고 이제 그 매운맛이 중화되면서 맛있었는데 마요네즈의 양이 너무
맛있었는데?
아.
과했다.
아, 과했다.
네.
너무 꾸덕했다.
조금만 줄였으면 괜찮았을 것 같아요.
오,
덱스야, 분발해라.
예, 예. 아, 예, 뭐. 밝고 핑크핑크 러블리한 분위기의 식당을 굉장히 오랜만에 와요.
안 어울려요.
저희가. 네, 저, 지금 저만 혼자 동떨어져 있죠?
안 어울려요.
그래서 저를 구석에 이렇게 몰아놨나 봐요. 저랑 가장 안 어울려서.
아니에요. 오빠한테 그래도 맞춰주려고 저희가 핑크물리 옆에 오빠를
와,
아, 그나마 좀 동화되라고.
놔뒀잖아요. 네.
아니, 뭔가 소개팅 해야 될 것 같아요. 여기서 우리가 지켜보고 뭐 아, 아바타로 지시해야 될 것 같아.
맞아.
이렇게 하고.
덱스님 나가고 뭔가 해야 될 것 같아.
약간 그런 느낌, 하트 시그널 그런 느낌. 약간 그죠? 약간 뽀샤시 뽀샤시 해주고.
맞아, 맞아.
빠네 같은 경우에는 저희 매장 베스트 메뉴입니다.
네.
이탈리아 본토의 맛을 느낄 수 있고요. 이 소세지는 사이드 메뉴인데 같이 드시면 좋아서 네.
추가해서 먹으면.
해물짬뽕 파스타는 해산물이 들어가서 저희 매장 스타일로 해서 재해석해가지고 이제 만든 거고요. 감바스는 그 올리브오일에 새우 풍미를 더해서 이제 지중해식.
오, 지중해식.
네, 지중해식 감바스 파스타입니다.
어.
로제메트 파스타는 매콤한 맛을 더해가지고요. 한국인 입맛을 저격하는 저희 매장 베스트 메뉴.
신명나게 먹어볼까요, 저희?
네, 그러면
빠네.
빠네부터.
이 먼 쪽부터.
웃사람이니까 또.
네, 웃사- 웃사람부터.
네, 또 웃사람이니까 여기부터 한번
충분히 덜어가세요.
네.
얼음 먼저.
어른. 여긴 아주 좋네요. 어른 대우도 해주고.
<laughs> 자, 그럼 먹어볼까요?
네, 먹어보시죠.
사실 제가 크림 파스타를 제일 좋아하긴 해서. 오, 맛있겠다.
음!
음!
크림 파스타에서 내가 딱 기대하는 그 맛.
음, 너무 맛있다.
왜 이렇게 꾸덕꾸덕해, 이거?
크림 파스타는 그래야 돼요.
와.
와.
입안 가득 소스가 확 들어오면서 그 꾸덕함과 고소함, 약간의 느끼함이 입안을 사로잡는 게 크림 파스타의 묘미라고요.
음. 와.
저는 이 빵에는 그래도 뭐 면도 면이지만 빵이 중요하니까.
음.
음. 꾸덕하게 적신 거 봐.
어, 진짜. 저거 맛있다, 진짜.
아니, 빵 자체도 빵이 너무 폭신폭신하고 음! 거기다 또 소세지 아까 추천해 주셨다.
오, 소세지를 꼭 추가를
아.
소세지 하나씩 어, 드셔보세요.
해야 되네.
어, 그러면 다음은 짬뽕.
이제 짬뽕. 오케이, 이제 우더른부터 짬뽕.
네, 우덜은
네, 다음은 짬뽕.
딱 봐도 음, 파스타 느낌보다 약간 스- 스튜 느낌도 나는 것 같아.
이게 제일 매워 보이는데 아니네.
그리고 여기 직장인들이 또 많으니까 이런 건 해장하기에 너무 좋겠다.
음. 그쵸. 점심시간에 와서 해장해야죠.
맞아요. 그리고 여기 뭐 게도 들어있고 꽃게도 들어있고 홍합도 들어있고.
오.
아, 저러면 이제 좀 칼칼하겠는데.
어, 해물도 같이 먹어야겠다.
시원하고.
음? 오.
와.
오. 달콤한데 맵다.
와, 이거 맵단짠이 다 있네.
음.
맵단짠.
토마토 파스타 베이스에 우리가 아는 짬뽕이 살짝 섞인 느낌이에요.
어.
음.
어, 얼큰하다.
아.
네.
저는 여기다가 이거 국물이랑 나, 나중에 여기 공깃밥 있으면 공깃밥 말아서 먹으면 정말 해장 제대로 할 수 있을 것 같은.
어.
오.
스테이크 같은 경우에는 저희 부드러운 소고기에 저희 매장 특제 소스 더해가지고 이렇게 맛있게 만들었고요. 갈릭 포테이토는 저 피자 도우에 감자 듬뿍 올리고 그다음에 저희가 이제 갈릭 치즈를 듬뿍 해가지고 이렇게 맛있게 만들었습니다.
아.
그리고 여러분 그거 아세요? 피자에 들어가는 이 기름 있잖아요.
예.
오일이.
Extra virgin olive oil.
와, 엑스트라
Wow.
와우.
버진.
Virgin.
우와.
Wow.
와, 찐이네요, 도우가. 오, 진짜.
음.
와. 야, 일단 먹어봐야지, 이것도.
이 소스를 듬뿍.
피자는 피자 식기 전에.
어머, 너무 맛있네.
음.
음. <laughs>
이거 치즈도 너무 맛있다.
갈릭 치즈 소스 때문에 이게 단짠단짠이야. 단짠단짠.
맞아.
음.
스테이크도 한번 먹어볼까요?
좋아요.
이게 먹어도 되겠다.
아, 스테이크도 뭔가 양념이 진할 것 같아.
음. 음. 음.
근데 엄청 부드럽네.
네, 그리고 이게 확실히 소고기예요. 이
음.
맞아.
소고기의 그 풍미가 바로
소양. 음.
음, 나요.
느껴지고 사장님께 직접 만든 특제 소스라고 합니다.
음, 이게 짜거나 뭔가 이렇게 토마토처럼 그런 강한, 네, 그런 느낌은 아니에요.
아. 음. 너무 그런 느낌은 아니고.
맞아요.
음.
어.
음.
어, 어쩜 이렇게 풍미가 있어? 저 여기서 먹맥주 해야겠어요.
맛있다. 음, 여기서?
응.
음.
아.
아니, 이 피자가 너무 맛있어가지고.
음.
하,
피자를 찍어 먹을 수 있는 소스를 만드는 거예요.
아, 이런 것처럼?
응.
어.
어려울 텐데.
Hey, my 조수.
어.
안에서 연유랑 스리라차 좀 꺼내주세요.
어. 알겠습니다. 자, 연유, 스리라차.
자, 어디세요? 오케이.
연유랑 스리라차.
네.
매운 거랑 단 거네 진짜 극과 극이네.
야, 근데 다영아, 너 지금 잘 생각해야 돼.
에, 네
너 여기 여기서 이제 먹매출 실패하면은 넌 다시 또 내려가는 거야. <laughs>
와, 칼로 맛보는 사람 처음 봤어. 와, 와 진짜 강하다. 아, 저 잘린다고.
이걸로 해야 돼.
어떻게
아, 스리라, 스리라 좀만 더 넣을까?
좀 더 넣어?
스리라 좀만 더 넣을까?
좀 더 넣으라고?
좀만 더?
지게 하려고 그러는 거 같은데 지금.
이게 되네.
아니, 아니.
이게 되네.
아니, 아니.
사장님!
<laughs> 싸싸싸 사장님.
안녕하세요, 사장님.
다영 씨가 소스를 개발했는데요.
와. 약간 오, 많이 찍으신다.
둥둥. 둥둥.
그렇지, 음식 하시는 분이라 대충 딱 감이 오실 거야.
아.
오, 진지하게 이 맛이 어, 지금. 어.
아, 지금 다영이가 해줬다고 너무 맛있게 드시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아니라, 아니면 아니라고 하셔도 돼요, 사장님.
실패하셨어요.
좋습니다.
어, 잠깐만, 사장님! 성공 실패 하나 둘 셋. 성공 실패 하나 둘 셋.
성공!
어이?
성공!
어이? 잠깐만. 와.
달큰하네요. 저는 딱 먹어봤을 때 달콤한 맛이 입안에 들어왔었거든요.
어.
네, 그래서 시너지 효과라고 해야 되나? 더 달달하게 느껴서. 네네네.
와.
아, 축하합니다. 야, 우리 다영이가 이제 저를 넘어서.
일 등이네. 어, 이게 하루에 막 바뀌는구나.
와.
알겠습니다.
오.
어머!
여기서 바로 끓여요?
네.
우와, 너무 이쁘다.
육 년 전에 저런 탑 모양의 마라 소고기 전골을 최초로 개발을 했고요.
네.
아, 그래요?
최초예요?
네.
요거 근데 사장님 고기는 이렇게 떨어뜨려서 먹는 건가요?
네, 다 이제 저어서 조금 드시면 되세요.
네. 그건가 보다. 육회말.
우와, 꼬막 비빔밥.
어, 진짜.
진짜 우리가 보던 그대로 나왔네.
이거는 이제 육회말 꼬막이라는 꼬막이랑 육회가 들어가 같이 비벼서 먹는 비빔밥이고, 저희가 이제 한식 주점이다 보니 이제 꼬막 무침으로만 원래 팔았었는데요.
네.
이제 밥이랑 같이 비벼서 드시라고 이제 비빔밥.
아,
이거는 미숫가루 소주라고 해서 이제 소주를 부어서 기호에 맞게 저어서 드시면 되시는 거예요.
오.
아, 그러면 한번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그러면 한 병을 <laughs> 일단 넣어, 넣어볼게요, 사장님.
바로 바로? 아우, 좀 이렇게 흔들어 주셔야죠.
어, 아는데 여기서 다 흔들면 되죠. 미숫가루.
다, 담담하게.
와, 오늘 이게 저도 소주를 좋아하지만 이게 하나를 다 넣으면 괜찮은가 모르겠네요.
어, 근데 그만큼 당도가 있으니까.
음,
짠을 해볼까요?
거국적으로, 예, 우리.
마!
쓸!
단!
위하여!
응? 응?
어?
어?
봐봐, 이렇게 응 하는 순간 가는 거야.
어?
에?
어?
아, 큰일 났다. 랄랄 언니 정신 차리면 이제 집에 있다.
와, 진짜 미숫가루 맛밖에 안 나.
풀냄새 하나도 안 나는데?
아니, 아니 넣었잖아요, 아까. 아까 봤잖아.
소주는 뭐
이게 뭐냐고요? <laughs>
뭔지 말해! 뭔지 말해! 마시기 전에.
너무 맛있다.
우리 막 미숫가루 뭐 얘기하는 사이에 다 익었네?
그리고 여기가 이제 원조라니까 사실 좀 기대가 돼요.
기대가 돼요.
심지어 육 년 전.
음.
어.
와, 분모자.
양도 푸짐하다.
근데 지금 먹어도 되나요, 사장님?
아, 먹어도
고기 익으시면 바로 드셔도 돼요.
떡이랑 면이, 아, 그러면 저희 덱스
주시면은
예, 예.
씨랑 주시면 저희가 덜어드릴게요.
네.
다영 씨랑.
야, 이것도.
국물부터.
국물부터. 어우, 얼큰한데
와, 어, 나 이 정도가 말하면은 먹을 수 있는 건데?
얼큰한 김치찌개?
어, 맞아요.
본토의 그 강함은 살짝 있지만 거부감이 없는 정도의 딱 좋은 강함.
오. 음.
최초는 다르네.
응.
음.
음.
국물 먹었으니까.
난 사랑할게.
음.
어우, 너무 맛있다.
어, 이 소스 한번 찍어서 고기를.
음.
음, 샤브샤브 되게 맛있는 소스에 찍어 먹는
맞아.
맞아, 맞아.
느낌이야. 음.
그냥 고깃집에서.
샤브샤브.
음.
음, 그리고 엄청 상큼하고. 음.
고기도 한번 먹어.
음. 음.
와.
음.
너무 맛있다. 저는 지금 맵기 딱 좋은 것 같아요.
어, 저도 먹기 좋은 것 같아요.
음.
와.
음. 음. 음.
아, 분모자.
음.
음.
진짜 맛있어.
탱글탱글 쫀득쫀득.
진짜 맛있어.
음.
어. 아, 이게 뭐지?
실례하겠습니다. 딸기 막걸리 준비해드릴게요.
딸기 막걸리. 딸기 막걸리.
아, 딸기 막걸리?
우와. 진짜 생딸기 맛.
어,
어.
이거, 오, 오.
사장님!
실례하겠습니다. 네.
근데 지금 딸기 철이 아닌데 어떻게 딸기를 구하셨죠?
어, 그 산지에 연락을 하면 딸기 받을 수 있어요.
아, 진짜요?
이거 생, 이거 생딸기예요?
그렇게까지?
네.
와.
맛있게 드세요.
아, 감사합니다.
네. 음.
자, 막걸리 한번 먹어볼까요?
음.
먹을까요?
음.
아, 우아하게.
당신의 눈동자에 치얼스.
당신의 흰자에 cheers.
당신의 눈동자에 치즈.
Cheers.
뭐야?
마라탕 드세요?
와,
진짜 확 개운해져요. 약간 찬물 깨듯이.
어, 맞아, 맞아.
스무디 느낌으로 먹다가 요게 다 녹을 때쯤이면 이렇게 꿀떡꿀떡 넘기는 또 그런 재미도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이게 입안을 한번 싹 헹궈주는 그게 있네요.
음.
와, 직업 만족도 최상이야.
감사합니다.
오빠 잘라줘요, 잘라줘요.
어, 이거 바로 먹어야 돼. 감자전 미쳤다 이거.
치즈 감자전.
어, 예쁘다.
어떡해? 그럼 지금 치즈 녹기 전에 빨리 먼저 먹어볼까?
어.
얼마나 맛있을까? 얼마나 맛있을까?
이게 참. 폭주하고 있습니다, 그냥.
음.
음. 음.
태어나서 먹은 치즈 감자전 중에 이렇게 치즈를 안 아끼고 넣은 가게 처음 봐요.
음.
맞아요.
인정, 인정.
그리고 여기 치즈가 하나, 한 종류만 들어간 게 아니에요. 저희가 여기 안에 있는 건 모짜렐라잖아요.
네.
위에는 코다노 치즈가 또 들어가가지고 두 종류의 치즈를.
와, 야, 여기 위에.
음.
이게 겉바 속 물이에요. 겉은 바삭, 속은 물렁.
음.
한 줄평을 오늘 마지막 게스트분들이 좀 장식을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아, 어, 뭔가 분위기에 취하고 은은하게 술에 취하고 또 오늘 처음 봤지만 너무 좋았던 사람에 취하고 네, 여러모로 좋게 취한 날이었습니다.
아, 아.
이게 너무 좋습니다. 아, 오랜만에 쉬는 날 쉬는 날 같았어요. 쉬는 날 밖에서 맛집 찾아다닌 느낌이었어요.
네.
아, 너무 재밌었습니다.
야, 네.
감사합니다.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모두의 즐거움 엠비씨 에브리원.